자, 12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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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12살 되니까 또 옷이 또 바뀌었죠? 얼굴도 좀 바뀌었고. 오, 그리고 아르바이트 할 때 표정도 약간 바뀌었어. 환해졌는데, 약간?
なかなかいいわよ。またおいでなさいね。
오, 아주 좋았어요. 또 와주세요. 확실히 기품이 올라갈수록 이 선생님의 말이 약간씩 달라져요. 오호.
はい。そんなに疲れてないのにね。休めてよかった。
내일부터 수학제다. 아, 지금 딱히 뭔가 우위를 점하는 게 없긴 한데. 자, 일단 가봅시다. 아, 맞다. 일단 대화를 나누고
はい、頑張ります、お父さん。
수학제를 가자. 이번에는 올해 수학제는 미스 콘테스트. 그래도 기품이 좀 올라갔으니까 이게 약간 어필이 될 수 있을지도 몰라요. 괜찮습니까? 자, 우리 딸 여기 있죠? 그런데 작년에 나왔던 그 아나스타샤인가? 나스타나란가? 걔가 없네. 태양의 신상. 모든 신 중에서도 가장 고귀하신 태양의 신의 이름으로 국내에서 가장 기품 있는 여성에게 부여하는 상입니다. 유력 지안. 오! 제가 기품이 가장 높대요. 그래도 올려놓길 잘했다. 경쟁, 로나, 폭탄, 애시드. <laughs> 폭탄도 있네. 애시드가 누구야? 얘가 기품이 떨어진다고 하는 것 같네요. 그리고 경쟁 상대가 로나. 얘가 기품이 그 다음으로 높나봐요. 저랑 이제 경쟁을 할 만한 상대라는 거 보니까. 좋습니까? 어? 자, 심사위원 매수가 있어요. 약간 끌리긴 하는데 그래도 사람은 약간 정직하게 살아야 돼. 이렇게 지면 어쩔 수 없는 거고. 자, 기품 193. 경쟁하는 게 로나였는데 차이가 많이 나네. 거의 64, 65 차이가 나네. 이 정도면 압살이네, 압살.
여성의 몸매란 달의 차고 기울어짐을 닮았기에 달의 신의 이름으로 누구의 스타일이 더 좋은가를 겨룹니다. 이게 약간 몸매 밸런스를 말하는 것 같은데. 달의 신상, 유력 애시드, 경쟁 실비아, 폭탄 에바. 폭탄이 누구야? 실비아는 또 누구지? 아, 그러니까 지금 얘랑 얘랑 경쟁을 하고 폭탄이 누군지 모르겠네. 얘가 폭탄이네. 네, 진흙 속에 피는 꽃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래가지고 얘가 폭탄이고 얘네 둘이 경쟁하는 건데, 자, 이거는 제가 지금 나이가 어려가지고 몸매에선 제가 따라갈 수가 없어요. 이건 어쩔 수 없는 거니까 그냥 투표 시작. 확실히 이게 몸매랑 관련된 것은 이제 100% 100%. 확실히 약간 경쟁 상대긴 하네. 근데 얘는 왜 폭탄이지? 99%인데? 별의 신상. 뭐야, 이거 글씨가 깨졌다. 스팀 이거 약간 미숙하게 만들었네. 이건 아마 매력일 거예요, 별의 신상은. 유력 로나, 경쟁 애시드, 폭탄 에바. 그니까 얘가 매력이 가장 높고 그 다음이 얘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에바가 얘였나? 그니까 폭탄이라고만 돼있지 실질적으로는 이제 3등인 것 같아요, 폭탄이. 96, 93, 81. 맞죠? 얘가 3등이죠? 저는 매력이 23밖에 안 돼. <laughs> 자, 미스 왕국 콘테스트 운영위원회가 엄정한 집계를 마쳤습니다. 자, 그 결과는 표창식. 태양의 신상은 역시 그래도 내가 기품은 잘 키워놨어. 내가 우리 딸. 달의 신상은 애시드, 별의 신상은 로나, 미스 왕국은 제가 기품은 높은데 매력에서 좀 떨어져가지고 총점에서 얘한테 밀렸네. 로나한테. 아깝다.
ロナよ、女性の美は国の宝じゃ。世は満足じゃぞよ。はははは。
여성의 미는 나라의 보물이지. 짐은 만족스럽도다. 허허허.
光栄でございます。
영광입니다. 다음번엔 제가 꼭 입상을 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뭔가 희망이 보였어. 그래도. 미스 왕국 콘테스트가 끝났다. 아, 총점 10점 차이로 제가 못 이겼어. 아깝다 진짜. 이게 플러스가 총점이거든요. 진짜 아깝다. 그때 무투에서는 과연 이번 무투에선 누가 이겼을까?
어? 얘가 작년에도 우승했던 것 같은데 또 우승했네. 크로트 마이야.
クルトよ、見事な腕じゃ。一層励めよ。
더욱더 열심히 하도록.
ありがたき幸せ。
자, 그래도 입상 하나 해가지고 평가 좀 올라가는 느낌이에요. 좋아, 좋아. 이번에 이제 딸이 12살이 돼가지고 새로 생긴 일이 하녀랑 인부가 생겼네요. 하녀는 하루 일하면은 8원, 그리고 인부는 한 번 일하면 18원. 와, 돈은 많이 준다. 대신에 그게 있겠죠? 페널티 같은 게 있겠죠? 떨어지는 능력치가. 한번 해볼까요? 일단 하녀부터 하고, 그 다음에 인부, 그 다음에 쉬게 한다.
後藤家は格式ある名門であらせられる。メイドのアルバイトといえど、いい加減な態度は許されませんよ。しっかりおやんなさい。
약간 깐깐해 보이는 아주머니죠? 저희 집은 전통 있는 유명한 가문입니다. 메이드 일이라곤 해도 어정쩡한 태도는 용서 못해요. 확실히 해주시길.
はい。
자, 기품 올라가고, 오, 기품 올라가는 거에는 따로 이제 내려가는 건 없네요. 괜찮다. 저는
今日はごっぽうなら。
はい、お給金。
컵을 7개나 깨먹었대요.
失敗をやらかした日の分は差し引いてあるからね。まったく近頃の娘は簡単な仕事も満足にできないんだからね。
이분이 말하는 게 뼈가 있어. 하여간 요즘 애들은 간단한 일도 제대로 못한다니까. 완벽주의자 느낌이.
天と地と海は神様が作んなさったが、お城と町はわしら人足がこしらえたもんだ。貴族どもにはできん仕事よ。
약간 이 수염이 와일드하게 나신 분이네, 이분. 하늘, 땅, 바다는 신께서 만드셨지만 성과 마을은 우리 인부들이 만든 거지. 귀족들은 절대로 못하는 일이야. 오, 확실히 자부심이 있네, 인부에 대한.
はい。
자, 체력 올라가고.
あ、シャベルが壊れちゃった。
아, 삽이 망가졌어. 기품이 2나 내려가네?
転んで足場を崩しちゃった。
지력 내려가고. 그 대신 근성 올라가고, 체력이랑 근성이 올라간 대신에 기품이랑 지력이 내려가네.
失 敗した日を除いて、これがお前さんの日当だ。お疲れさん。
실수날은 공제하고 대기 받은 일당이다. 수고했어. 6일분 108. 와, 근데 이렇게 실패를 이틀 했는데도 돈을 꽤 주네. 108원이면은.
そんなに疲れてないのにね。
피로도도 좀 오르는 것 같고, 인부라서 그런지.
休めてよかった。
자, 쉴 수 있어서 좋았어. 자, 내일부터 12월.
はい、頑張ります、お父さん。
자, 우리 딸 근성 올리자, 근성. 뭐든지 근성이 있는 애가 성공한다. 자, 내일부터 이제 겨울이니까 겨울옷으로 바꿔주죠. 오, 뭐야. 칼라풀하고 약간 좀 분위기 있는데요? 괜찮다. 겨울옷. 나쁘지 않아. 자, 12살이니까 저장하고. 일단 능력치 하락이 없는 게 여관, 무기상점, 하녀. 그만큼 이제 돈도 좀 조금 받긴 하는데 일단 이거 위주로 합시다. 하녀, 무기상점, 쉬게 한다.
後藤家は名門。たとえアルバイトでも気品ある態度を守ってもらいます。
저희 집은 명문, 아르바이트라곤 해도 기품 있는 태도를 지켜주세요.
はい。
근데 매력에 올라가는 일이 없다.
今日 でアルバイトは終わりね。
매력을 좀 올려줘야 되는데.
はい、お給金。
오, 그래도 실수 없이 일을 하니까 별다른 말은 없네요. 여기 근요.
はい。
칭찬은 안 해주네. 씨.
この仕事は武器の取り扱いに熟練できて。
はい。
자, 오늘 일은 대성공. 오, 이제 1200원.
ああ、特にヘマもやらかさなかったようだし、まずまずの臨時雇い店員だったな。あれ、給金だ。
그래도 이 아저씨도 실수 하나 없이 일을 하니까 칭찬해주네. 괜찮은 임시 점원이었군 그래.
はい。そんなに疲れてないのにね。
자, 창밖에 눈이 쌓였어요.
休めてよかった。
내일부터 1월. 엄하게 말해서 근성 좀 올려주고요.
はい、頑張ります、お父さん。
아, 좀 무기, 그러니까 이런 거 경험치나 완력 같은 거 올려가지고 한번 무사수행도 가봐야 되는데 지금 무사수행 가봤자 곧장 이제 얻어맞고 집에 돌아올 게 뻔해가지고 함부로 못 가겠고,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일단 돈을 법시다. 교회 한번 가고 돈이 좀 모였으니까 저한테 이제 가장 필요한 예법. 그러니까 부족한 매력을 예법으로 상쇄시킨다. 가 저의 이제 모토예요.
よく来た。給料は安いが、
はい。
よく働いてくれた。神もお喜
はい。
좋아, 좋아. 평가 조금씩 잘 오르고 있어요.
ではお稽古を始めましょう。
はい。
자, 기품 계속 올리자.
なかなかいいわよ。またおいでなさいね。
아주 좋았어요. 또 와주세요.
はい。そんなに疲れてないのにね。休めてよかった。
쉴 수 있어서 좋았어. 자,
はい、頑張ります、お父さん。
우리 딸 근성 올리자, 근성. 그리고 평가가 지금 68이니까 한번 마을 사람들이 어떻게 볼지 한번 궁금해졌어요. 한번 보죠. 마을에서 이 아이에 대한 평판을 들어볼까?
あの子の名前は一部で有名だよ。
오, 그래도 이제 유명해졌어요, 꽤. 그라는 이름은 이 근처에서 꽤 유명해요.
上品な感じがするよ。
오, 그리고 이제 확실히 뭔가 특징이 생겼어. 기품이 있다는 느낌이 들어. 전에는 애가 뭔가 착하고 성실해 그랬는데 이제 확실히 뭔가 장점이 있으니까 기품이 있다는 느낌이 들어.
ちょっと可愛げがないって気もするが。
대신에 그렇게 귀엽지 않은 것 같기도 한데 매력이 떨어진단 말이죠. 자, 내일부터 2월 돈을 번다. 일단 어떤 일을 할까요? 체력 올리자, 체력. 그리고 바캉스 가고 교회.
しっかり働いておくれよ。
열심히 일해주세요.
はい。
체력 그래도 100 넘었다. 좋아, 좋아.
宿泊名簿書き間違い。
ご苦労さん。これお給金だよ。失敗した分は天引きしたよ。 でも体力ついたろ。
하지만 체력이 붙었죠?
雪山見たいな。
눈 덮인 산이 보고 싶어. 어? 13살이니까 약간 겨울 바캉스 일러스트가 바뀌었어요.
雪山って最高。
눈 덮인 산은 정말 최고야. 사이코.
よく来た。給料は安いが、仕事は山ほどあるぞ。
はい。
자, 오늘 일은 대성공.
よく働いてくれた。神もお喜びだろう。これがお前の給料だ。ま、少ないけどな。
자, 하이.
はい。
자, 내일부터 3월. 3월이니까 이제 봄 옷으로 좀 바꿔줘야겠죠? 오, 뭔가 귀부인이 있는 듯한 옷인데 뭔가 탁탁 박혀있고 액세서리도 있고. 우리 딸 잘 사는 애였구나.
はい、頑張ります、お父さん。
자, 근성 올려주고요. 그래도 기품이 조금 이제 237 됐는데 한번 테스트 해볼까?
はーい、行ってきまーす。
제가 저번에 시종장까진, 그러니까 시종을까진 뚫었거든요. 시종장에서 막히긴 했지만 과연 이번에 시종장을 뚫을 수 있을지 한번 보죠.
お、また来た。
こんにち
うん。もう一度隊長に取りつ。
なん、おお、いいだろ
こんにち
おや。
こんに
うん。どうだ。
자,
もう一度侍従長様に会ってみるか。
나는 무척 바쁜 몸이네만.
こんにちは。
お前の礼法気品では到底国王陛下の前に出すことはできぬ。
역시 허들이 높다. 조금 더 높여야 돼요. 여관, 무기상점.
しっかりは。
はい。
열심히 일해주세요.
ご苦労さん。おかげで助かったよ。これお給。
오케이, 오케이.
はい。
う。この仕事は、
はい。
좋아, 좋아. 다 대성공. 오케이.
ああ、特にヘマもやらかさなかったようだし、まずまずの臨時雇い店員だったな。
실수 하나도 없죠. 우리 딸이 이
あれ？
はい。
정도입니다.
そんなに疲れてないのにね。休めてよかった。
자, 실수 있어서 좋았어.
はい、頑張ります、お父さん。
근성이 올라갔다. 근성 127. 근데 이거 경험치나 전투기술 같은 거는 이제 아마 이걸로 올려야겠죠? 무예로? 다른 것도 좀 해주긴 해야 되는데 일단 저의 목표는 미스 콘테스트 우승이기 때문에 예법을 우선 중점으로.
よく来た。
はい。
よく働いてくれた。
はい。
ではお稽古を。
はい。
자, 기품 250 넘는다.
なかなかいいわよ。またおいでなさいね。
아주 좋았어요. 또 와주세요.
はい。私まだ元気だけどな。休んだので疲れが取れたわ。
쉬었더니 피로가 사라졌어. 하녀, 그리고 여관. 쉬게 해준다. 아, 맞다. 근성부터 올려야 돼.
はい、頑張ります、お父さん。
이런 거 까먹으면 안 되지. 그리고 하녀, 여관. 그리고 쉬게 한다.
後藤家は名門。たとえアルバイトでも。
はい。
우리 집은 명문이야.
今日でアルバイトは終わりね。はい、おき。
바이또.
はい。
しっかりは。
はい。
열심히 해주세요.
ご苦労さん。おかげで助かったよ。
はい。私まだ元気だけどな。
좋아, 좋아.
休んだので疲れが取れたわ。
자, 내일부터 6월 여름옷. 확실히 그 나이마다 약간 나이랜다. 이거 봄옷, 여름옷, 가을옷, 겨울옷마다 확실히 특징이 확실하게 있네. 여름옷은 주로 이제 팔이 딱 이렇게 나시 쪽으로 이렇게 딱 되어 있고, 봄옷은 약간 좀 봄에 맞춰서 약간 생기 있고 약간 좀 뭐라고 해야 될까? 귀족스러운 스타일? 그리고 가을옷은 약간 좀 분위기 있는 옷. 겨울옷도 약간 좀 분위기 있고 좀 따뜻한 옷. 자, 일단 여름옷으로 바꿔주고요. 지금 1200원 모였으니까 교회, 예법, 쉬게 한다.
よく来た。給料は。
はい。
좋아, 좋아.
よく働いてくれた。神もお喜びだろう。
이제 교회 일은 웬만해서 실패하질 않아요.
これ がお前の給料。ま、少ないけどな。
はい。
ではお稽古を。
はい。
なかなかいい わよ。
좋아, 좋아.
またおいでなさいね。
아주 좋았어요. 또 와주세요.
はい。私まだ元気だけどな。休んだので疲れが取れたわ。
쉬었더니 피로가 사라졌어. 자, 여관. 무기상점. 근데 너무 좀 틀에 박힌 채로 키우는 것 같아가지고 약간 좀 변화가 약간 필요한 시점이긴 한데.
しっかり働いておくれよ。
열심히 일해주세요. 진짜 매력을 올려줄 수 있는 일이 나오면은 저 그거 할 텐데. 약간 좀
宿泊名簿書き間違えちゃった。
ご苦労。
페널티가 된 능력치가 있어도.
こ れお給金だよ。失敗した分は天引きしたよ。 でも体力ついたろ。
체력이 붙었죠?
この仕事は武器の取り扱いに熟練できて。
はい。
오! 경험치 60 오르니까 레벨 하나 올라갔죠? 레벨 2 됐어요.
ああ、特にヘマもやらかさなかった。
はい。私まだ元気だけどな。休んだので疲れが取れたわ。
쉬었더니 피로가 사라졌어. 자, 여관, 바캉스, 그리고 교회.
しっかり働。
はい。
체력은 국력.
ご苦労さん。おかげで助かったよ。
はい。わーい、海海。
와, 바다, 바다. 약간 좀 <laughs> 이거 좀 야한데 이건. 자,
すっごく楽しかった。
정말 즐거웠어.
よく来た。給料は安いが、仕事は山ほどあるぞ。
잘 왔네.
神は 見ておられるよ。
급료는 적지만 일은 산더미지.
よく働いてくれた。神もお喜びだろう。これが。
はい。
자, 내일부터 9월.
はい、頑張ります、お父さん。
근성이 올랐다. 그리고 내일부터 9월이니까 가을옷으로 체인지. 다음 달이 뭐냐? 수학제가 있기 때문에 예법.
よく来た。
はい。
이번에 미스왕국 콘테스트 반드시 우승해보겠습니다. 예법 하나로 다 뚫는다 진짜.
よく働いてくれた。神もお喜びだろう。
はい。
ではお稽古。
はい。
자, 기품.